안녕하세요, 벨라입니다. 오늘은 저희 아이들이 학교를 갔어요. 간만에 집이 조용한데요. 청소를 좀 싹 해보려고 해요. 근데 제가 청소하는 게 느리기도 하지만 힘들어요. 청소가 너무 힘들어서 청소기까지는 어떻게 돌리겠는데 바닥 청소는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를 오늘 도와줄 도우미 분이 한번 오셨습니다. 도우미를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오세요. 창피하신가 봐요. <laughs> 데리고 올게요. 짜잔! 오늘의 도우미는요, 미국 브랜드인 보봇인데요. 물걸레 청소기예요. 오늘 저를 도와줄 물걸레 청소기 소개해볼게요. 언박싱과 함께 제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패드가 이렇게 두 종류가 들어가 있네요. 두 종류가 들어가서 4개. 또, 오, 이게 본체 같죠? 자, 충전기, 아니, 깔때기, 청소봉 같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제품 구성은 굉장히 간단한 것 같아요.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리튬 배터리네요. 배터리. 이렇게 끼고 여기를 조립이 벌써 끝났어요. 조립은 아주 간단하죠? 이제 이거를 사용을 해볼 건데요. 여기에 이 청소포가 또 하나 있는데, 아이고, 아이고. 이것은 일회용 청소기, 청소포, 일회용 청소포가 또 따로 있더라고요. 네, 일회용 청소포가 같이 도착을 했어요.
오호! 이렇게, 이거는 일회용 청소포에 이렇게 접착을 해서 사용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붙여서 사용하는 거고. 오, 이거 꼈더니 앞에 벌써 불이 들어왔네요. 불. 반짝반짝. 불빛이 보이시나요? 여기 앞에 불이 들어와 있고요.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구성에 있는 극세사 걸레 패드 중 분홍색은 쓸고 닦을 때 사용하면 좋고요. 파란색은 왁싱 극세사 패드로 찌든 때 등 잘 안 지워지는 곳에 사용하면 좋습니다.
일단은 여기다 걸레를 한번 붙이고요. 걸레는 이것을 붙이고 여기다가 물을 넣어야 돼요. 이런 깔때기를 이용해서 물을 넣고 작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안 되나 했더니 이게 건전지가 들어가야 되네요. 자, 그러면 오! 보시나요? 오. 오. 자, 회전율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강력한 회전력으로 1분에 300회 회전을 한다고 합니다. 청소 중에 물분사 버튼을 누르면 청소 중에도 마르지 않는 걸레질을 할 수 있습니다. 저희 아이가 뭘 흘렸는지 바닥에 찌든 때가 있더라고요. 카라멜처럼 끈적하게 있는 때를 청소해봤습니다. 아이가 있는 집이라면 이렇게 흘리고 다니는 일도 많은데요. 색깔 있는 음료수도 깔끔하게 청소했어요. 코드가 필요 없는 편안한 무선 제품으로 자유로운 이동이 가능하고 부드러운 핸들링으로 방향 조절이 자유로워서 손목에 무리가 가지 않아 청소가 즐겁더라고요.
손잡이가 180도로 회전 가능해서 어느 각도에서도 구석구석 청소가 가능했는데요. 테이블이나 침대 밑까지 잘 닦을 수 있어서 더 좋았습니다. 전면 LED가 장착되어 있어서 테이블이나 가구 밑에 쌓인 먼지 제거할 때 잘 보이니까 더 깨끗하게 할 수 있었어요. 손잡이가 15단계까지 높이 조절이 가능한데요. 저보다 키가 큰 저희 신랑이 이 물걸레 청소기를 사용해도 허리를 숙이지 않고 사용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청소기를 사용하다 보면 소음 때문에 걱정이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보봇 물걸레 청소기는 소음이 적어서 아이가 잠잘 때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청소를 하다가 거치가 쉬워서 청소할 때 아주 좋더라고요. 일회용 청소포도 사용해 봤는데요. 집안을 다 닦고 난 후에 신발장이나 베란다까지 딱 닦아주니까 아주 깔끔하고 좋더라고요. 극세사 패드로 신발장이나 베란다 등 더러운 곳을 닦고 나면 세탁하기가 어려운데 일회용을 사용하면 그냥 버리면 되니까 사용하기 편리했어요. 보봇 무선 물걸레 청소기는 LG 2200mAh 배터리를 사용하고 있고 한 번 충전하면 20분에서 35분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가 내장용이 아닌 외장용이라서 동시에 배터리를 하나 더 구입하면 1시간 정도의 사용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배터리 잔량도 눈으로 확인할 수 있어 배터리 소모를 알 수 있습니다. 외장용 배터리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충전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오늘 영상 잘 보셨나요? 오늘 제가 청소를 한다고 집안 구석구석 다 닦았는데요. 오늘 청소 도우미인 미국 브랜드 보봇 무선이어서 굉장히 편했고요. 제가 또 이렇게 청소를 하다 보니까 이 핸들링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제가 손목이 좀 약한데 이렇게 핸들링이 되게 잘 돼가지고 이 180도까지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구석구석 닦을 수 있어서 굉장히 좋았고요. 배터리가 이게 내장형이 아닌 외장형이잖아요. 외장형이다 보니까 배터리 이렇게 충전량도 눈으로 확인할 수 있었고요. 거기다가 하나를 더 추가를 하면 1시간 정도 장시간을 사용할 수 있어서 집이 넓으면 배터리를 하나 더 추가하시면 돼요. 그러면 청소하기가 더 수월해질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소음이 적어요. 제가 사용하던 거는 사실 소음이 좀 크고 진동이 너무 커가지고 사용을 하다가 지금 창고에 넣어뒀거든요. 그리고 제가 밀대로 이렇게 청소를 했었는데 소음이 적고 진동은 거의 없어요. 그래서 아기가 자고 있을 때 청소를 해도 부담이 안 될 정도더라고요. 그리고 극세사 걸레라 바닥이 굉장히 잘 닦이고요. 물 분사가 이렇게 앞으로 쭉쭉 되니까 처음에 걸레를 사용할 때 보통 물걸레 사용하다 보면요, 처음에는 촉촉하지만 나중에 이렇게 건조해지잖아요. 그리고 잘 안 닦이고 그러면 또 다시 빨아와서 또 청소해야 되는 상황이 되는데요. 이거는 처음부터 끝까지 걸레 하나로 끝까지 다 닦을 수 있어가지고 저는 그게 굉장히 편했습니다. 오늘 청소 도우미 보봇 무선 물걸레 청소기 아주 최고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새로운 제품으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